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본카 청라지점 사무실인데 고객님들이 좀 많이 계셔서 조용하게 인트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후임들은 지금 고객님 응대를 다 하고 있고요. 저는 한가하게 할 일이 없어서 고객님한테 차를 판매하지 못하고 차량을 이렇게 켰습니다. 일단 나가볼게요. 1300만 원대 DN8 LPG, LPI의 DN8이 막 입고가 돼서 막 입고됐기 때문에 앞번호판은 아직 있고요. 이건 영상 찍고 탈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1300만 원대에 주행거리 조금 있어요. 저렴하기 때문에 11만이 살짝 넘었습니다. 주행거리는 많지만 사고 유무, 법적 성능상 말씀드리면 판금 용접 교환이 없던 성능상 무사고 이 차 제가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가 이 차에서는 가장 큰 단점이기 때문에 계기판 11만 8,400, 11만 8,847 요거 먼저 보여드리고요. 일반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트림 자체가 막 높지는 않아요. 렌터카 스마트.
오늘 날씨는 맑고 대부분의 가능하네요.
근데 내비게이션 요거 추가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카메라 있습니다. 통풍 없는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만 있고요. 단자, 그리고 키 두 개, 버튼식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위에 보시면 여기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 랭크. 운전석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내부 컨디션을 보여드리면 사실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의 조금 깔끔한 상태, 비흡연에 깔끔한 차예요. 후면부에서 앞쪽으로 보여드려도 충변부 라인에 크게 도색이나 스톤 칩 많이 안 보이고요. 휠은 16인치 휠입니다. 16인치 휠. 판매 금액은 1,350만 원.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의 괜찮은 컨디션. 그리고 가솔린이 아닌 LPG의 DN8을 보여드렸어요. 지금 리본카 청라지점 김신령 차장이랑 함께 보신 이 차는요, 주행거리가 다소 많아서 판매 금액이 1,350만 원. 블랙 컬러의 법적 성능상 무사고였던 이 차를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체, 상담 연락만 주셔도 주유상품권 5,000원, 구매까지 해주시고 확정까지 해주시면 주유상품권 5만원, 마지막으로 비대면으로 구매하시면요 탁송비도 쏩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요. 모두들 감기가 유행이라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리본카 청라지점 많이 구경 와 주시고요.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전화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